네. 아, 고락스 마을 파괴? 아, 근데 고락스 마을 파괴를 나중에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그 고락스 마을에서 완료를 해야 되는 퀘스트가 그 도구점의 적색 amulet이랑 그 다음에 매튜의 델메이 주문서 요렇게 두 개를 풀 파티를 만든 다음에 몰아서 하려면은 어찌어찌 하다 보면 나중에 하게끔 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그렇게 나중에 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자, 어쨌든 간에 여기서 이제 폴리나한테 말을 걸면은 대체 라일캐스를 누가 흑흑 라일캐스 저가의 피리 라고 이렇게 저가의 피리를 폴리나 갖고 있습니다. 원래 폴리나 갖고 있다는 걸 힌트를 얻어가지고 와야 되는데, 자, 여기 있습니다. 가져가세요 라고 저가의 피리를 줬습니다. 고가의 피리가 아니고 저가의 피리고요. <laughs> 발음을 주의해야죠. <clears throat> 네, 발음이 잘못되면 욕같이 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왕 여기 온 김에 이 마법사, 자, 마법사 보면 여기 있잖아요. 근데 이걸 왔다 갔다를 하면은 확률적으로 마법사가 가운데서 돌아다니는 경우가 있어요. 요렇게. 자, 이렇게 되면은 안색이 안 좋아 보이시는데 무슨 일이라도 있으신 겁니까? 사실은 내가 얼마 전에 블랙데이 늪에서 아주 비싼 마법 재료인 루미디아가 들어있는 병을 잃어버렸소이다 라고 하죠. 자, 루미디아의 병을 구해달라 라고 하는데요. 일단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내려와 볼까요? 자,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고요. 이제 12시가 지났으니까 즐거운 수요일이네. 야, 한 주의 중간이에요, 이제. 한 주 다 갔어. 네, 그렇습니다. 이게 또 확률이에요. 포가튼 사가란 게임이 굉장히 더러운 게 확률적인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게 너무나 싫어요. 네, 흑룡 잡으러 가는 건데 맞아요. 지금 흑룡을 이제 때려 잡으러 가야겠죠. 조금 걱정인 게 뭐냐면은 우리 여법사가 레벨이 좀 낮아서 그게 문제네. 네, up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그나저나 오늘 지금 방송을 하면서 굉장히 여러 번 말하고 있는데 지금 제 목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가지고 듣기가 약간 좀 중간에 막 그 쇳소리? 그런 게 섞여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평소의 목소리가 아닌 것 같아서 굉장히 죄송합니다. BJ는 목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이런. 네, 우리는 건전방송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들 건전지예요. 이렇게 얻어주고 레벨이 올랐네요. 이렇게 퀘스트를 많이 했기 때문에 당연스럽게도 레벨이 올랐죠. 네, 맑고 청량한 목소리를 원합니다. 제가 내일까지 되도록이면은 좀 복구를 시켜 놓을 테니까 조금만 참아주세요. <laughs> 조금만 참아주세요. 조금만.
여기서 다시 한번 요렇게 블랙데인 늪에 블랙 드래곤이 살고 있는 숲에 들어오고요. 여기서 회복을 하겠습니다. 회복을 쭉 해주고요. 아, 젠장. 일단 여기서 보스전이 있기 때문에 회복을 한 다음에 싸우려 그랬는데 이렇게 자다가 캠핑을 하다가 몬스터 나오면은 회복이 제대로 안 돼요. 그도 뭐 그럴 게 당연한 게 캠핑을 하고 있는데 몬스터 나오면은 당연히 잠을 제대로 못 자겠죠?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HP랑 MP를 채운 다음에 다시 한번 블랙 드래곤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미쳤어! 이곳은 자마이가 있단 말이야 라고 하는데 보물을 찾지 않고 갈 수 없어. 당연하죠. RPG 게임을 하는 사람은 당연히 보물을 찾지 않고 갈 수 없죠. 1번을 선택하겠습니다. 이건 미친 짓이야. 네. 아, 잠긴 목소리. 자, 자마이그가 등장했습니다. 크카카, 여기 어디가? 아, 내 놈들 여기가 어딘 줄 알고 들어왔나? 카. 내가 자는 틈을 타서 잘도 내 부하들을 해치고 포로들 도망치게 했더군. 크크크. 라고 하는데 이 게임상에서 등장하는 보스들은 항상 이상한 말투를 쓰는 것 같아. 막 쿠카카카, 크카카 막 이런 거. 그리고 부사도 컥컥컥컥 막 이런 거 하고, 여기서 나오는 보스들은 좀 애들 다 말투가 이상해. 어쨌든 간에 이렇게 죽여주지 라고 하면서 전투가 벌어집니다. 자, 보시면 블랙 드래곤 레벨 9에 HP가 1788입니다. 굉장히 HP가 높은 녀석이죠. 자, 올라가서 <laughs> 우리 법사 레벨 몇이죠? 5니까 여기서 이제 라이트닝 포스를 써도 되겠다. 라이트닝 포스를 쓰고요. 네. <laughs> 자마이그 부사 다들 흡연자입니다. 아, 마치 캬 막 그거 가래 뱉는 거. <laughs> 아, 그럴수가. 그럴수가. 자, 가서 아우 <clears throat> 아, 진짜 목 진짜. 자, 블레스를 쓰겠습니다. 어우, 말할 때마다 가래가 끼니까 큰일났다 진짜 오늘. 빠져서 활. 우리 여주인공 같은 경우는 도움이 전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후방에 빠져가지고 활이나 톡톡 쳐주는 뭐 그런 역할로 사용을 해주고요. 네. 아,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담배를 안 피는데, 뭐 술은 좋아하긴 하지만 담배를 안 피는데 이렇게 왜 이렇게 가래가 심하게 끼는지 모르겠어요. 방송 때문인가? 자, 여기서 이제 스트렝스를 라사야에게 걸어주겠습니다. 네. 아, 오늘 엔딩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이 상태에서 그 지팡이 안 얻고 바로 그냥 커스리다 요새로 달리면 되죠. 아, 환절기라 그럴 거예요. 그것도 그러네. 그것도 맞는 말이네. 자, 이렇게 포션 써가면서 좀 버티고요.
네, <laughs> 용각산? 그거 그 담배 피시는 분들이 먹는 거 아닌가요? 아닌가? 용각산이라 굉장히 오랜만에 듣는 것 같은데, 일단 스트렝스로 버프를 걸어주고요. 이 게임의 대략적인 줄거리가 뭔가요? 이 게임의 줄거리는 어떤 한 모험자들이 그냥 평범하게 모험을 해가면서 뭐 퀘스트하고 마을 사람들 의뢰 들어주고 돈 벌고 그래가면서 보물상자 열고 그래가면서 놀다가 어떤 한 그 마을의 영주의 음모를 알게 되고, 그때부터 사건에 휘말리면서 그 마왕의 부활을 막기 위해 쭉 진행을 하는 뭐 그런 스토리예요. 네, 아, 기술 이름 같다고요? 어호, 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자, 어쨌든 다시 한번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런 좀 보스급 전투를 할 때는, 보스급이랑 전투를 할 때는 보스 HP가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빡세 잡는데. 아, 네, 감사할 것까지야. 저야말로 봐주시는 게 더 감사하죠. 자, 어쨌든 간에 여기서 위치를 바꾸자. 우리 사우라비라고 하는 캐릭터들은 맞아가면서 크는 캐릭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맞는 위치에 놔야 되는데, 어우, 자, 103 달았지만 잘 버티고 있고요. 힐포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아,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는데 아닐 수도 있고, 제가 또 비흡연자다 보니까, 아유, 공격무기 손상 좋지 않습니다. 네. 아, 그럼 아니구나. <laughs> 딴 거구나, 그럼. 아, 이런 젠장. 120의 피해를 받았습니다. 그치만 우리 라사야는 HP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120을 달아도 지쳐있지 않은 그런 상태죠. 보통 캐릭터 같았으면은 저걸 맞으면은 거의 뭐 골로 가겠는데 라사야는 HP가 많습니다. 이렇게 뭔가 그 직접 조정할 수 있는 캐릭터 중에 HP가 막 수백 대가 되는 캐릭터는 몇 개 없거든요. 근데 이 라사야는 그 중에 한 캐릭터고요. <clears throat> 아우, 아우, 목 아파. 아우, 목 아프고 배 아프고 배 고프고. 자, 어쨌든 간에 이 블랙 드래곤을 후딱 잡아보겠습니다. 마나 다 썼네. 슬슬 마나 포션 초강 하나 먹고. <clears throat> 좋아요. 그 다음에 때려. 아, 맞다. 우리 드워프, 아니, 드워프. <laughs> 드워프 아니죠. 호비트. 호비트가 지금 무기가 손상돼 있잖아요. 손상돼 있으니까 좀 되도록이면은 치지 말아야겠다. 쳤을 때 반격을 받으면은 무기가 부셔질 확률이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치지 말아야겠다. 여기서 라이트닝 포스 다시 한번 쓰고요. 계속해서 미스가 나죠. 정말 짜증나는 부분이고요. 자, 턴 그대로 넘기고 이 상태에서 힐링 포션 초강 먹겠습니다. 좋습니다. HP가 굉장히 많이 차죠.
아, 마법 말고 좀 그냥 때려주면 AP가 잘 찰 텐데 그게 안 돼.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라이트닝 포스. 아, 안 그래도 아까 그 시청자분께서 너구리에 대한 얘기가 나와가지고 안 그래도 갑자기 라면이 땡겨가지고 저도 이따 라면을 좀 먹고 잘라고 하는데 또 뭔가 먹을 거 얘기가 나오고 있군요. 자, 여기서 마나하머를 호비트한테 써주자. 미스. 정말 구리죠. 여기서 가화만사성 다시 한번 써주겠습니다. 이렇게 이 커다란 드래곤을 끌고 하늘로 올라가는 클라스. 굉장하죠? 아이, 막 쓰네 아주 그냥. 네, 호비트는 저작권 때문에 사용할 수 없는 종족입니다. 아, 그 반지의 제왕 때문에. 그래가지고 그 히어로즈에서도 호비트를 못 썼죠? 원래 히어로즈에도 호비트 종족이 있는데, 아니, 종족이라기보다는 유닛이 있는데 저작권 때문에 네, 못 썼죠. 자, 마법 말고 좀 그냥 일반 공격을 해주면 AP가 잘 차가지고 좀 더 속도가 빨라지는데 그게 안 돼, 그게. 자, 어쨌든 간에 여기서 다시 한번 마나 포션을 써주겠습니다. 마나 포션 초강을 좀 많이 사야겠다, 이제. 좀 많이 딸리네. 다음으로 귀문 승천. 자, 이렇게 드래곤을 뚝갑 해주는 클래스. 역시 우리 라사야. 라사야가 굉장히 멋진 캐릭터예요. 자, 여러분들도 아마 라사야를 얻다가 너무 얻는 조건이 까다로워서 포기하신 그런 분들이 많으실 텐데, 진짜 도저히 안 되겠다 이런 분들은 제 방송 보시고 제 방송에서 뭐 선행 퀘스트라던가 그런 거 말할 때 잘 새겨 들으시다가 <clears throat> 한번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공격무기 손상. <laughs> 아, 씨, 웨폰 브레이커. 튜닝 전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볼까요? 456이 남아있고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마나 포션. 슝슝님, 진류아님 어서오세요. <laughs> 백살공주와 1급 드워프. 잠깐만, 여기서 이제 빠지자. 빠져서 매스큐어를 써준 다음에, 오케이, 미스는 안 났네. 이걸 쓰고 이 상태에서 회복을 하는 것보단 차라리 스킬을 쓰는 게 나아. 스킬을 쓰자. 자, 때리고요. 어우, 마법 자꾸 그냥 일반 평타를 좀 써줬으면 좋겠는데 마법을 자꾸 써줘. 자, 라이트닝 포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블랙 드래곤의 HP가 262. 아직 그래도 좀 남았네. 다시 올라와서 여기 틀어막고 때리고. 오케이, 좋아요. 역시 우리 라사야. 어우, 야, <laughs> 씨. 야, 내가 칭찬해줬다고 바로 죽이는 거 보소.
자, 우리 라사야가 170의 데미지를 받고 바로 넉다운 됐습니다. 아, 참나 진짜 어이가 없어서. 자, 그나저나 우리 여주인공은 이 블랙 드래곤과의 전투가 끝날 때까지도 한 대도 못 때릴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지금 타격이 한 대도 안 들어왔잖아요. <laughs> 이거 끝날 때까지 한 대도 안 들어갈 것 같아. 어우, 크리티컬 히트. 웬일이요? 몇 남았어? 135가 남아있고요. 이제 라이트닝 포스를 적당히 좀 써주면은 금방 잡을 것 같은데, 야, 주인공 잘 버틴다. 힐링 포션 초강. 그래도 여기 이 탱커들이 다 죽어버리면은 마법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네. 아, 발록도 있구나. 발록, 호비트, 호빗, 미스릴. 미스릴도 저작권이 있어요? 그건 몰랐네? 뭔가 게임이나 만화 같은 데서 미스릴은 좀 많이 쓰지 않나요? 그게 저작권이 있구나. 그건 몰랐네. 자, 어쨌든 여기서 이제 남은 HP가 별로 없기 때문에 Lightning Arrow. 뭐야, 안 죽었어? 자, 우리 여주인공 끝까지 못 맞추죠, 끝까지. 아, 18 남았네. HP가 18이 남았어요. 아주 굉장히 재수없는 수치로 남아있는데, 아하, 이 웨폰 브레이커 다 부시네, 아주 그냥. 자, 여기서 mana potion 강 하나 더 먹고, 오, 마지막에 들어왔어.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우리 여주인공이 굉장히 stats가 쓰레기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한 대도 못 때렸는데 딱 마지막 한 발 들어왔어. <laughs> 딱 마지막 한 발이 그게 딱 들어갔어. 일단 레벨이 올랐네요. 네, 숟가락. <laughs> 숟가락, 그러게. 크아, 크아, 이놈들이 카. 두고 보자. 반드시 이 복수를 하면서 이렇게 복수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도망을 하는데요. 이 게임은 만들다 만 게임이기 때문에 복수를 하겠다, 두고 보자, 이런 식으로 나오는 캐릭터 중에 나오는, 나중에 또 나오는 캐릭터가 거의 한 10명 중에 1명? 요렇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두고 보자 라고 하는 캐릭터들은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자, 어쨌든 간에 요 상자, Dragon Spear 뭐 요런 것들이 나오는데요. 별로 좋은 건 없으니까 대충 그냥 얻어주고요. 그 다음 요 상자가 루미디아가 나오는 병이에요. 이렇게 루미디아가 고정적으로 나오고, 여기 내려와서 이 문에다 말을 걸면은 이 문은 열리지가 않는데 흑룡의 열쇠를 써보면 됐다! 라고 하면서 요렇게 길이 열립니다. 자, 요 상자에서 좋은 아이템이 꽤 많거든요. 아, 요 상자가 아니고 요 4개의 상자. 이건 필요 없고, 자, 보시면 요 상자, 아, 요 상자가 아니고 요 가운데 보물은 여기 고정적으로 글라시아라고 하는 칼이 나와요. 글라시아라고 하는 성속성의 칼이 나오는데 <clears throat> 이거는 별로 의미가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자, 세이브 한 다음에 이런 것들 아이스 랜스 뭐 이런 거 나오는데요. 요 상자에서 브레스 해머 뭐 이런 게 나오는데 제가 얻고 싶은 아이템은 홀리 완드인데 일단 이런 데선 안 나오고요. 아, 목 너무 아프다.
<clears throat> 자, 요런 데서 안 나오고요. 대충 요 상자에서 어떤 게 나온다, 요런 걸 잠깐 보여드린 다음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Brave Lance 요런 게 나오고요. 지금까지 안 나오던 굉장히 특이한 아이템들이 나오죠. 그리고 Shifu's Pride 요런 것도 나오고요. 근데 Shifu's Pride는 제가 이미 있기 때문에 필요 없는 아이템이니까 대충 요런 아이템이 나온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 요 상자 같은 경우는 Find One이라던가 뭔가 좋은 아이템이 많이 나와요. Stormbreaker, 그리고 Flame Sword 요런 무기들이 나오는데요. Flame Sword, 그리고 Stormbreaker, <laughs> Thief's Pride Chicken, 도둑의 치킨이군. Sword of Ice 요런 것들이 나옵니다. Stormbreaker, 그리고 Thief's Glory, Thief's Glory, Dwarven Soul 뭐 요런 것들이 나오는데요. 어쨌든 간에 요런 게 나온다는 걸 잠깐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노가다를 했고요. 정작 제가 원하는 아이템은 이런 데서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대충 요런 게 나오니까 혹시 방송 보시면서 게임 하시는 분들 여기서 요런 게 나오니까 혹시 이 중에 원하는 아이템이 있으면은 그 아이템을 얻으면서 진행하시라, 뭐 요런 의미로 잠깐 보여드렸고, 이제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 일행들의 경험치가 굉장히 풀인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녀석들, 요런 간단한 녀석들은 좀 잡아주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가지고 블레스 한 대 쓰고 가서 대기 타고 넘어가서 요거 잡고. 아, 큰일났다 진짜. 목 관리 좀 해야 되는데. 아, 배고프다. 항상 저는 12시만 넘으면 배고프더라고요. 맞아. 제가 방송을 하면서 항상 뭔가 연애를 안 하다 보니까 요즘 까르보나라 파스타라던가 뭔가 그런 걸 먹을 기회가 없다, 뭐 그런 말을 제가 요즘 많이 했었는데, 오늘 친구들 만나가지고 애슐리에 가가지고 진짜 실컷 먹다 왔습니다. 자, 로이드 레벨업! 그리고 자, 천사소년 네티 레벨업! 그리고 수금병만 라사야는 안 오르는구나. 아, 이게 경험치가 애들이 레벨이 높아졌다 보니까 경험치를 받아도 그렇게 썩 많이 오르지 않네. 썩 많이 오르지 않고 어쨌든 간에 올라가서 루미디아를 전해줘야겠죠. 자, 가져왔으니까 루미디아를 전해주고요. 예, 여기 찾아왔습니다. 하하, 수고하셨소. 요렇게 6,000겔더를 받았습니다. 네. 아, 동생이랑 집에서 막 치킨 시켜 먹거나 막 그러긴 많이 하는데, 어딘가를 나가서 먹고 싶진 않네요. 일단 다음 마을 가가지고 무기를 잠깐 수리를 하고 진행하겠습니다. 네, 잘 아시네. 아, 이번 시즌 메뉴가 괜찮아요? 저는 항상 셀바밖에 안 먹어가지고 <laughs> 모르겠네요. 이번 시즌 메뉴가 뭐지?
난난나난. 애슐리 하면 셀빠죠. 딴 거 근데 팔리나 모르겠어. 아우, 개를 저렇게 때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 다들 동물을 사랑합시다. 자, 다들 동물을 사랑합시다. 개를 때리면 안 돼요. 야이 양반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전투는 스킵. 네, 남매들은 같이 다니면 기분 나쁜 소리를 듣습니다. <laughs> 아, 부부냐 커플이. 아, 진짜요? 근데 그렇게 보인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일반 남매는 그 정도로 보이진 않을 텐데. 네. 아, 포가튼사가 보고 왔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정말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일단 여기서 고락스 마을 퀘스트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뭔가 남매끼리 다니는데 부부냐 커플이냐 이런 말을 들을 정도면은 그 두 분 다 외모가 출중하거나 뭔가 잘 어울리거나 그런 게 좀 있어야 그렇게 하지 않을까요? 자, 여기서 일단 무기부터 수리를 하자. 온 김에 무기 수리를 좀 하자. 자, 무기 수리. 여기서 반파된 게 굉장히 많은데 우선 요거, 그리고 요거, 그리고 여긴 없고, 여기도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요거. 그리고 어우, 퍼펙트 스킬도 반파됐구나. 자, 요렇게 해준 다음에 계속해서 진행을 해봅시다. 자, 우선 도구점. 도구점 주인한테 가면 이게 될지 모르겠는데 안 되네, 역시. 자, 제가 빼먹고 간 게 뭐냐면은 이 도구점 주인한테 영수증을 주는 게 메인 퀘스트를 하기 전에 줘야 돼요. 근데 해버린 후기 때문에 지금 아이템 중에 도구점 주인의 심부름을 다 마치고 이렇게 스테인의 영수증이 있는데 이걸 주지를 못한 상태죠. 아, 경험치를 날렸어요. 아깝네. 자, 그 다음 매튜한테 일단 경험치 받고요. 이렇게 사례금 2500겔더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레벨 6이고 할 거 없고, 아, 맞아, 오케이. 자, 여기서 라사야가 있는 상태로 아이의 집 화해 퀘스트를 하면은, 자, 올라가서 이 아이에게 말을 걸어보면은 우리 엄마 아빠는 항상 싸워요. 사이좋게 지내면 좋은데 집에 있기도 싫어요. 라는 말 하죠. 자, 저런 아이가 있는데요. 난나나난난. 여기서 올라가서 이 사람들한테 말을 걸면은 저놈의 업혔네. 매일 뭔 잔소리가 그리 많은지 하루도 바가지 안 긁는 날이 없어. 에이, 이혼을 하던가 해야지 원. 자, 여러분들은 나중에 이렇게 되시면 안 돼요. 이게 내가 못 살아. 어쩌다 이런 곳에 시집와서 내가 미쳤지. 이봐요. 당신은 결혼할 생각 절대 하지 마요. 지옥이 따로 없으니 라고 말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미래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올라가서 여기서 다시 한번 아이한테 말을 걸면, 너희 집에 가봤더니 사태가 심각하더라. 서로 등을 돌리고 있던데 아직도 그래요. 시간이 지나면 좀 나아질까 했더니 아빠가 엄마 생일 그냥 넘어가서 그래요. 원인이 거기 있었군 라고 하는데, 이렇게 아빠가 엄마의 생일을 모르고 그냥 넘어갔다 라고 말을 하죠. 자, 말을 다시 걸어보면은, 이봐요, 아내 생일을 그냥 넘어가도 집안이 평온할 줄 알았어. 당신이 그걸 어떻게? 그건 중요한 게 아니오. 그나저나 왜 그랬소? 쩝, 옆에는 생일을 알곤 있었소. 하지만 요즘 내가 주머니 사정이 딸리니 어쩔 수가 있나. 그런 사연이 있었군 라고 하는데, 만약 파티에 여성 캐릭터가 있으면은 여자들은 돈만 밝히는 줄 아나봐. 그런 것을 꼭 돈으로만 해결하려 들지 말아요. 여자는 작은 성의라도 쉽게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것을 모르세요. 아, 알았소. 생각해보지 라고 말을 합니다. 여성 캐릭터가 있어야 이런 말을 해요. 자, 그리고 엄마 쪽에 말을 걸면은 딸을 봐서라 조금 참으시는 게 어때요? 딸한테 미안하지만 용서할 수 없다 라고 하죠. 이렇게 여자가 한을 품으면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여자친구분들한테 잘들 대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남편한테 잘해라 라고 말했으니까 여기서 나갔다가 들어가면은 이렇게 집안이 다 화해를 했죠. 다시 한번 말 걸어보면은 정말 고마웠소. 당신 덕분에 정말 많은 것을 느꼈소. 차라도 한잔 대접하고 싶지만 요새 주머니 사정이 안 좋아서 라고 하는데, 여기서 어머니한테 다시 말을 걸어보면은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남편이 <clears throat> 아, 미치겠다. 남편이 생일 때 못 챙겨줬다고 하면서 연애할 때 불러줬던 노래를 불러주는 거예요. 그때 얼마나 울었는지 라고 하죠. 이렇게 연애할 때 불러줬던 노래를 불러줬다. 아, 목이 점점 갈라지네. 큰일났다. <laughs> 큰일났다 오늘. 자, 아저씨 정말 고마워요. 다 아저씨들 덕분이에요. 보답해드리고 싶지만 주머니 사정이 안 좋아서. 하하, 괜찮아. 너희 집이 화목해졌으면 그것을 좋게. 맞아. 이런 것이 바로 가화원 서성이지 라고 라사야가 자기 필살기를 이렇게 광고를 하죠. 뭐야? 안 움직여. 됐다. 깜짝이야. 네, 오늘, 이거 이러다 방송 못 하겠는데, 어쨌든 간에 라사야 이벤트를 끝냈고요. 계속해서 퀘스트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12만의 경험치가 모였고, 라사야도 레벨업 할 수 있는 경험치가 모였네요. 좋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남은 거라고는 뭐 생선 이벤트, 생선 살인 그런 것들이 남아있는데, 일단 전투를 해서 레벨을 올린 다음에 계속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나나나나난. 네. <laughs> 방송 건전윤리. 아이쿠. 올라가서 잡고 치고 나나나난 나나나난난난. 이렇게 레벨이 올랐습니다. 아주 레벨이 그냥 쭉쭉 올라요. 이런 걸 위해서 이렇게 퀘스트들을 전부 다 남겨놨습니다. 일부러 풀 파티가 된 다음에 퀘스트를 해야, 그래야 우리 여주인공도 레벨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부러 경험치를 남겨놓은 그런 상태고요. 이렇게 레벨 올린 다음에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서 배를 타고요. 조쏘 건너겠소. 그 다음으로 진행해볼 퀘스트는 이제 생선살인. 자, 생선으로 사람을 죽일 수 있는 뭐 그런 퀘스트인데요. 올라가서 알랭리스트 마을에 가보겠습니다. 이 알랭리스트 마을에는 이렇게 조그만 집에 할아버지랑 며느리랑 그 다음에 손자 요렇게가 살고 있는데요. 물어보면은, 자, 외적의 침입이 잦아서 장정들이 많이 목숨을 잃었다. 남편도 얼마 전 죽었다 라고 말해요. 그리고 꼬마는, 자, 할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건닝글래스에서 파는 싱싱한 생선이에요 라고 하는데요. 저도 할아버지 닮아서 생선이 좋아요. 자, 요 할아버지가 생선을 좋아한다는 거 알 수 있죠. 근데 제가 하필 또 생선을 가지고 있죠. 사는 맛이 없어. 건닝글래스에서 웬일인지 고기를 못 잡는다니. 에이구, 있어도 영주님 밥상이나 오르지 라고 하는데, 여기서 생선 한 마리 드릴까요? 를 선택을 하시면은, 정말인가, 이렇게 고마울 수가. 잘 먹겠네. 자네들은 복 받을 거요 라고 요렇게 됐는데요. 아, 물은 저 방송하면서 엄청나게 자주 마시는데 오늘 제가 목을 좀 <laughs> 많이 무리를 시키고 와서 그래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나가서 하룻밤을 보내고, 하룻밤 보낸 다음에 다시 들어와 보면 할아버지가 없어요. 이렇게 할아버지가 없는데요. 이유를 한번 물어볼까요? 여기서 물어봅시다. 아, 이제 시아버님까지 저희 모자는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라고 하는데, 이렇게 할아버지가 죽었다 라는 말을 하는데 왜 죽었는지 한번 물어봅시다. 으앙, 어젯밤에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흑흑, 얼마나 건강하셨는데 생선 드시다 목에 가시가 걸려서 그만. 이렇게 우리가 준 생선을 먹다가 목에 가시가 걸려가지고 죽은 거죠. 네. 아, 저 평소엔 괜찮은데, 평소에는 말 많이 해도 괜찮은데 오늘 <laughs> 노래방에서 좀 많이 지르다 와가지고 목 상태가 완전 갔어요. 네, 독살 성공. <laughs> 자, 어쨌든 간에 다음으로 해볼 거는 여기서 쿠마루라고 하는 녀석이 있는데요. 쿠마루라고 하는 녀석을 혼을 좀 내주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곳이 어딘 줄 알고 들어온 거지? 실수로 들어온 거라면 어서 나가라. 지금 나간다면 이 쿠마루님이 봐줄 테니 라고 하는데, 여기서 웃기지도 않는군 를 선택해야겠죠.
자, 저승에서 후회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 반대로 저승에서 후회하게 만들어줍시다. 자, 일단은 Lightning Arrow로 한 마리씩 잡고. 아, 은근히 슬픈 게임. 네, 이 포가튼 사가라고 하는 게임은 전체 이용가 게임인데 죽는 캐릭터가 굉장히 많아요. 막 피를 흘리면서 죽는 캐릭터가 굉장히 많고, 심지어는 막 목을 잘라버리는 그런 이벤트도 있고, 거기다 막 욕도 중간에 나오고, 욕이라던가 또 뭐가 있을까? 어쨌든 간에 이 포가튼 사가라는 게임은 좀 연령가에 안 맞는 게임이에요. 어이쿠. 아, 쿠마루 존잘. <laughs> 그래요? 네, 그리고 선택지에 따라서 주인공을 악인으로 만들 수도 있고 선인으로 만들 수도 있고 뭐 그런 식의 게임이에요. 유저가 키우기에 따라서 주인공이 막 살인청부업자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착하게 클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이즈레님이 포사를 좋아합니다. 그쵸. 자유도가 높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아이겐스톰을 여기 가운데쯤에다가 떨궈주겠습니다. 아이고, 미스. 자, 이놈의 미스는 저를 항상 따라다니면서 떨어지질 않아. 일단 올라가서 여기다가 쿠마루. 자, 쿠마루를 보시면은 레벨 8인데 HP가 400이나 돼요. 이 녀석도 굉장히 강한 녀석인데, 그치만 가마한 서성의 앞에서는 밥이죠. 요렇게 써주고요.